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Conversation and Presentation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depict라고 해서 이렇게 E라는 거 우리가 detail이라고 할 때 아주 세부사항이잖아요. 자세하고, 그렇죠? 나눠가지고 얘기하는 그런 거예요. pic은 어때? 뭐예요? picture가 기억나죠? 그리는 느낌인데 약간 자세히 그린다. 즉, 묘사하다가 됩니다. Depict a situation. 그럼 상황을 묘사하다. 상황을 약간 그림 그리는 것처럼 이런 말이죠. Depiction. 그렇죠? 이렇게 쓰고 싶다. Depict A as B. Depict A as B. 자, depict이 뭐라고? 묘사하다. 묘사하답니다. 그렇죠? 사진을 찍는 것처럼 아주 자세하게, 그렇죠? 자, many history books depict. 자, 묘사합니다. 누구를, 그렇죠? 그를 뭐로서, 그렇죠? 뭐로서, 그렇죠? As 다음에 명사 나올 때 이렇게 a hero로, 그렇죠? 누구에게 묘사합니까? 바로 to the people, 사람들에게 묘사를 합니다. Many history books, 그렇죠? Depict him as a hero to the people. Debate, debate. Battle 하면은 싸우다, 전투. Debate가 싸우는 거예요. 근데 뭐 토론, 그렇죠? 토론하다. 즉 명사도 있고 동사도 있습니다만, 자, 그리고 요거는 discuss와 함께 뭐라고 해야 되냐면 타동사라는 거. 그래서 말이 어렵다면 바로 뒤에 목적어 쓴다. 뭐뭐에 대해라는 말을 쓰지 않는다. 이렇게 알아주시고 open the debate. 토론을 시작하다. 토론을 열다 되겠죠. 자, er을 붙이니까 토론 참가자, debater, debater. It's important. 그것은 중요하다. Adopt, adopt, 채택하다. Adopt the debate culture. 자, 토론 문화를 채택하는 것을 그 시 위원회는 저 the city committee is debating, 그죠? 합쳐가지고 되면서 토론하고 있다. The most appropriate location. 가장 적절한 장소에 대해서. 뭘 위한 장소냐면 a new city hall, 시청, 새로운 시청을 위한 적절한, 가장 적절한 장소에 대해서 자, 지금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이죠. 자, 아까 우리가 depict 했던 거 기억나죠? Depict가 뭐냐? 묘사하다. 저 그림을 그리는데 아주 세부적으로. 그래서 describe, scribe는 기본적으로는 쓰다, 쓰다, 쓰는 거. Scribble 하면 낙서하다. 자, scribble, 낙서하다. 자, 앞에다가 지금 describe를 써서 묘사하다. 뭐뭐를 묘사하다. Prescribe. 자, prescribe 하면 이거는 원래는 규정하다라는 뜻에서 처방하다. 다시 describe, prescribe, inscribe라는 게 있어. 안쪽, 그죠? 아니죠, 안. 그러니까 얘는 새겨넣다.
안에다가 새겨놓는 거예요. 어떤 이니셜 이런 거를 새겨놓는다던가 이럴 때 inscribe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scribe 앞에다가 이런 거 앞에 붙이는 거를 이제 접두사라고 하죠. Describe, prescribe, inscribe. Describe가 명사가 될 때 어떻게 되나? 자, 끄트머리에 있는 e를 빼고 b를 p로 바꿉니다. 왜냐하면 tion을 붙이니까 그거에 어울리는 무성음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description 되겠죠. Description 이렇게 되겠죠. Prescribe 하면은 prescription 되겠죠. 처방전. 그렇죠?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새겨놓는 inscription, description, prescription, inscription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자, describe. 자, describe가 나왔다. 역시 아까 depict처럼 describe A as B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하면서 그냥 외우는 거죠. Describe a scene, scene을 묘사하다. 여기도 나오잖아요. 그렇죠? Himself as 뭐뭐로서. 자, 그는 자기 자신을 재귀적용법. 자기 자신을 위대한 정치가로 묘사했다. 정치인을 statesman이라고요. 또 친구 politician, politician. 그러니까 politics가 여기다 있으면 정치, 정치학이죠. 그래서 I, A, N 붙입니다. Politician, politician. 자, 그럼 19번은 dialect. 자, dialect입니다. 방언, 사투리. A southern. 그렇죠? 발음이 이렇게 바뀌죠. 그래서 남부 사투리. 자, the some of the poems. 자, 시의 몇몇이, 그렇죠? 시의 몇몇이 반영합니다. 무엇을? Local dialect of the area. 자, 시에서 사투리를 썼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Dialect 하면은 이제 di가 기본적으로 뭐예요? 나눠지는 거죠. lect는 language라고 생각할 때 나눠져 가지고 나온 말 되겠죠. Dialect, dialect. 자, discuss가 토론하다. 아까는 진짜 싸울 듯이 하는 거는 debate고 discuss는 이제 토론하다. 역시 discuss는 바로 뒤에 목적어를 써가지고 뭐뭐에 대해, 뭐뭐에 대해까지 포함되는 개념이다. 명사는 어떻게 됐습니까? Debate 경우는 debate와 debate 안에 명사 토론과 토론하다가 같이 있어요. 얘는 이렇게 ION 붙였어. Discussion, group discussion. The matter, 그 문제는 되었어요. 주제가 되었어요. 뭐에? Heated. Heat는 이제 열을 가하다라는 동사가 되는데 그래서 열띤 토론의 주제가 되었어요. 21번은 expression. 자, 여기도 나눠볼까요? 나눠볼까요? Yes. Express. 자, 여기도 나눠볼까요? Yes. Press는 누르는 거예요. 그렇죠? 누르는 거예요. 앞부분에 나왔었죠. 뭐 인색이라든가, 그렇죠? 누르다라든가, 그다음에 언론이라든가 press 이렇게 쓰는데, 자, 밖으로 누르는 겁니다. 밖으로. 자, 그러니까 밖으로 자기의 이제 마음을 눌러보세요. <laughs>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자기 마음이 나오겠죠? 그렇죠? 표현되는 거죠. 그래서 표현하다가 express죠. 그다음에 반대적으로 im을 붙였다. 자, 요걸 반대말은 아니에요. 네.
자, 반대적 개념을 한번 볼게요. press에다가 im을 붙였다. 사실은 in을 붙이고 싶어요. 그죠? inscribe처럼. 그렇지만 여기다 또 여기 P가 이게 순음이라고 해서 입술을 이렇게 딱 모아주거든요. 그러니까 in을 im으로 모아줬어요. in을 입으로 모아주니까 순음돼서 impress가 됩니다. 자, 요거는 인상을 주다가 되죠. 인상을 줍니다. 그래서 어떻게? 자, 누르는데 안쪽으로 누르는 거예요. 그래서 저 바깥이 안으로 들어오는 개념, 여기는 바깥으로 나가는 개념. 이렇게. 자, expression. 자, 이건 impression, 인상 이렇게 되겠죠. 표현, 표정 되고 expression. 그다음에 이제 얼굴 표정 뭐 이렇게 할 때는 look이라고 많이 쓰겠죠. A happy expression. He's a man who took away our freedom of expression. 자, 표현의 자유. 지난번에 언론의 자유는 freedom of the press라고 했고, press라고 했고, 자, 여기는 표현의 자유를 빼앗아간 사람이다. Expression, express. Impress, impression. 표현의 자유. Freedom of expression, a happy expression. Okay? Gossip. 자, gossip 하면은 잡담. Gossip. 좀 약간 다른 사람들 얘기, 남 얘기라고는 할까? 남 얘기. Idle gossip. 한가한 잡담이다. Have you ever, 저 경험이죠. 뭐뭐 한 적 있냐? 너 나에 대한 가십을 퍼뜨린 적 있니? 뭐죠? 소문을? Rumor. 자, 여기 OUR 쓰면은 약간 영국식. 자, 그 다음에 notion. 자, notion이라고 하면 개념, 생각. 아, concept 생각나네요. Concept. 그 다음에 idea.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네요. Common notion. He has a notion that life is a voyage. 자, 그럼 여기가 또로롱. 그리고 더 꾸미나? No, no, no. 자, 여기 자, 접속사, 명사절, 동격을 나타내는, 그죠? 여기 문법 아직 잘 모른다. 그럼 이렇게 넘어가시면 되고요. 자, 개념. Life is a voyage. 자, voyage 하면 이게 바로 여행이라는 뜻이죠. 여행. 특히 이제 항해, 항해 같은 거. 자, 삶은, 인생은 항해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다. 는 portray라고 해가지고 자, 이제 드디어 완성할 시간입니다. 묘사하다가 세 가지가 나왔잖아요. 지금 친구랑 합쳐가지고. 그래서 위아래로 둘러싸요. 이렇게. 자, 첫 번째는 처음에 나왔던 depict. 자, 그 다음에 describe. 이렇게 해가지고 자, portray까지. 자, portray까지 하면은 자, 묘사하다 시리즈 이렇게 정리를 해서 외우도록 할게요. 자, depict A as B, describe A as B, portray A as B. 그래서 portray as, 여기가 as A가 들어가서 자, 묘사합니다. 누구로? Dictator, 독재자. Don't portray yourself. 너 자신을 as 뭐뭐로서. 그리고 똑같은 구문이죠. A drunk, 술꾼, an alcoholic, 알코올 중독자, portrayed 라고 하면 portrayed 하면 이건 초상, 초상화가 되겠죠. 그래서 self portrait. 자화상. 자화상, 그죠? Portrait. Praise. 자, 하나의 음절입니다. 자, 여기 p, 으 아니죠? 그래서 praise, 칭찬하다, 칭찬. 자, beyond all praise 하면 beyond 넘어섰다 이런 거죠. 그래서 아무리 칭찬해도 모자라는 거죠. Your honesty, 너의 정직은 deserved 동사, 그죠? 무엇을 받을 만하다. 자, 뒤에 받을 만하다. 뒤에 바로 명사를 써도 되고 to부정사만 쓰죠. 그래서 to be praised. 자, 칭찬을 받을 만하다. Compliment, compliment. 자, 얘랑 똑같이 얘도 칭찬하다 칭찬이잖아요. Praise가. 얘도 칭찬하다 칭찬. 둘 다 명사 동사입니다. 자, 구별해줘야 될 게 이. 자, 요거는 보완하다. 저 보어 있죠, 보어. Complement. SVC 할 때 보어. 보충. 명사도 쓸 수 있어요. 자, 똑같네요. 얘도 동사와 명사입니다. 자, 그 다음에 applaud라고 해야죠. 자, 박수갈채 치다, 칭찬하다 이런 거죠. Applaud, 칭송하다. 자, 명사는 applause, applause, 박수갈채, applause. 그래서 세 가지를 알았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Praise, compliment, applaud. 자, propose. 원래 동사 propose에서 proposal 명사가 됐어요. 이렇게 a에 붙여서 명사가 되는 게 뭐 arrive, 자, arrive, arrival 도착이죠. 공항 가면 많이 보이는 approve, approval, 승인, 그죠? 이런 게 있습니다. 자, propose, proposal. 자, 제안, 제의가 되면서 구혼, 청원 이런 말이 되죠. 청원. 자, 그래서 make a proposal, 청원하다. 그죠? 제안하다는 또 요조 제명 추충 생각나면서 자, 요거 나중에 또 얘기할 기회가 있을 거예요. 자, should 쓰면서 뭐뭐 할 것을 해야 한다고 제안하는 거죠. The proposal gained 폭넓은 지지, wide support를 얻었다. 시 전체에서. 자, protest. 자, protest 하면은 앞에 강사면 이제 명사가 되겠죠? 항의하다, 주장하다 이렇게 됩니다. 자, 앞으로 나서는 거죠. Pro, a violent, 격렬한, 그죠? 격렬한 시위, 항의 시위. Citizens protested. 자, 누구에게? The mayor, 이거 알아줘야겠죠? 시장입니다, 시장. 자, just a moment. 자, 여기가 중간에 끼어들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뭐 주장하는 내용이죠. 자, 주장하는 내용. 뭐를 주장하냐? 주장하냐? Taxes were too high. 자, 세금이 너무 높아요. 엄청. 아, 이럴 수가 있어. 이렇게 protested. Citizens protested to the mayor that taxes were too high. Okay. 자, 그다음 there was는 여기가 주어네요. 자, 있었다. 뭐가? Protest march. 그죠? 시위 행진이 있었다. 그죠? 어디에서? 자, there is there가 있으면 여기 장소 관련한 게 나오겠죠. In front of the city center. 아, civic center는 시민센터. Okay. Refer라고 하면은 이제 이게 참고하다는 뜻이 있어요. 그렇죠? 참고하다. 그렇죠? 그리고 이 참고하다, 참고하다 비슷하죠. 그다음에 이게 지칭하다, 지칭하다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가리키다, 가리켜서 부르다라는 거예요. 부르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쓰는 게 뭐냐면, 자, 여기다 그렇게 쓰는 걸 먼저 쓸까요? 자, 일단 refer to를 먼저 쓸게요. refer to. 자, refer to 하면은 뭐뭇을, 자, 일단 to, 여기도 to를 쓰고 여기도 to를 쓰네요. 자, refer to. 뭐뭇을 참고하다, 그죠? 어떤 뭐 자료나 이런 걸 참고하다. refer to가 됐죠. 그래서 reference. 명사가 이렇게 앞으로 강세가 와요. reference. 어떻게요? ENC를 붙였습니다. Theory, yes. Reference room, 참고실. 그죠? 어디에서 있어요? 저기 이제 library에 가면 1층에 네모판 왜 그린 거지? <laughs> 여기 뭐 수많은 그 뭐야 지도다, 뭐 연갑, 연감? 뭐가 있을까? 그 dictionary나 encyclopedia나 이렇게 도서관에 저 참고실이 있죠. Refer to, 여기 있죠. refer to 뭐뭐를 참고하다. 요거예요. 자, 그러면 나온 김에 사전을 찾다는 거죠. 사전을 찾다. 사전 찾는 게 사전에서 단어를 찾는 거죠. 그러면 look up a word 이렇게 되는 거죠. In the dictionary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건 지칭하다, 부르다 이런 말. 자, 어떻게 쓰냐. A를 B라고 부르다. 우리가 아까 describe A as B로 했죠. 그래서 refer to A as B 라고 하면 A를 B로 부르다, A를 B라고 지칭하다 이런 말. 여기만 알아두면 섭섭해요. 왜요? 이거를 수동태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A는 뭐뭐라고 불려진다. A is, 자, 내가 노란색 메모를 안 쳤지만 여러분 예쁘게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refer가 여기에 강세가 있기 때문에 자, 뒤에 R을 하나 더 붙여요. 그래서 is referred to, 자, A가 앞으로 갔죠? 그러니까 좀 어색하지만 어떻게 너랑 나랑 만났네, 그죠? 자, 이상하죠, 그죠? 자, to가 전치사 다음에 다시 전치사가 나온다? 근데 어떻게 수동태가 됐으니까 어쩔 수 없죠. 그래서 is referred to as B가 된다. 그죠? A는 B로 언급이 된다. B로 불려진다. 자, 이렇게 되겠어요. 자, refer to A 혹은 refer to A as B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와서 remark. 자, remark 하는 거는 두 가지로 알아주세요. 주목하다. 그죠? 띠용용, 이런, 우와 이러면서 거기에 눈이 팍 가는 거죠. 그다음 말하다, 이렇게, 그죠? 말, 일단 명사도 되고요. 그래서 remarkable, 저 주목할 만한, 놀랄 만한 이런 말이죠. 정말 이거 되게 뭐 같이 쓰고 싶은 게 많은데 striking, 그죠? 놀라게 하는 저 striking이라든가 또 두드러지잖아요. stand out 한 상태, outstanding. 그다음에 conspicuous, conspicuous. 저 여기 약간 내가 미리 안 적어놔가지고 저 머리로 정리를 안 해가지고 이게 ABC 순서가 아니네요. I'm so sorry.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이런 거 친구들 N 시리즈가 있어요. N 시리즈. Notable, notable. 다음 noticeable, noticeable.
Notice에다가 A, B를 붙였어요. 자, 이런 식으로 일단 할게요. 그래서 자, remark, remarkable, 그죠? Striking, outstanding, conspicuous, notable, noticeable. 이렇게. 자, 그래서 kind remark, 친절한 말, it. 자, 일단 가주어 냄새가 솔솔 납니다. 자, it will be rude. 자, 그것은 무례할 거예요. 그죠? 뭐가? 말한 게요. 그죠? 자, 여기서는 뭐뭐에 대해서네요. 그죠? 어떤 사람의 외모에 대해서 자, 어떤 언급하는 것은, 말하는 것은 좀 약간 무례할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 I can stand, I can stand. 정말 많이 쓰는 뭐예요? 참다. Stand가 서 있다가 아니고 참다. 바로 뒤 목적어, 저 offensive, 무례한 말. 자, 여기가 무례가 여기 나네요. rude. 그리고 자, rude가 형용사로, rude 형용사죠. 그렇죠? 자, 그런 offensive, 이렇게 다른 사람을 마음을 상하게 하는 이런 말이에요. offend, 공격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 그런 공격적인 그런 무례한 그런 말을 더 이상 참을 수가 없다. 그렇죠? Not anymore, not anymore, not any longer. 그렇죠? 엄청 많이 쓰는 그렇죠? No more, no longer. 따라란. 드디어 finally, 자, the last one. 자, correspond라고 해서 보는 순간 여러분은 여기다가 치고 싶을 거예요. 그렇죠? Respond를 배웠잖아요. 그렇죠? Respond라는 거는 몸에 응답하던데 너도 응답, 나도 응답하니까 띠로리, 띠로리 서로 어떻게 해요? 서신이 왕래하다. 저 서신을 왕래하다. 저 correspond. 저 I wish to correspond with. 자, with만 쓰죠. 누구누구와. 자, students와 서신 왕래하고 싶다. 저 연락하고 싶다. 저 어디 출신에? 저 영국이나 아니면 미국에 이렇게. 그래서 correspondence라고 하면은 correspondence. 자, 여기 D를 C로 바꿨죠. Wow. 자, response 할 때는 S인데 이거는 C네요. 그죠? 자, 이게 일단 서신 교환이라는 거 일단 알아주시고, 근데 이제 더 중요한 게 일치하다. 자, 일치하다. 그래서 뭐뭐에 일치하다라고 할 때, 자, with하고 to를 쓰는데, 그죠? 그리고 또 하나는 뭐뭐에 해당하다. 뭐뭐에는 to를 쓰겠죠. 그래서 뭐뭐에 해당되다라고 할까? 자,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 correspond to라고 해가지고 일치하다라는 거 알아주시고 뭐뭐에 상응하다, 뭐뭐에 해당되다라는 말 알아주시고, 그다음에 correspondent라고 하면은 이제 형용사 되겠지만 이게 특파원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일치하다에 관련된 예문을 선생님 여기 아래다가 블로그에다가 다시 한번 적어주도록 할게요. 자, 그렇다면 아래쪽에 잠깐만 보고, 자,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그렇죠? 자, 여기 있어. 자, his words, words. 말과 행동. 여기 이제 to라는 말이 with라는 말이 안 써서 여기다 같이 몰았었는 거. 만약에 his words라고 his words don't correspond with his actions 이렇게 쓸 수 있겠죠? correspond가 나타내다. 즉, 나타내다, 뭐뭐에 해당된다. 그죠? 이게 뭐뭐에 해당된다.
자, 요거를 문제를 되겠어요. 그죠? <laughs> 어떻게 문제를 내냐? Yes. 다의어. 왜 이렇게 귀여워? 왜 이렇게 귀여워? <laughs> 그죠? 자, multi-meaning word. 그죠? The blue lines on the map correspond to. 그죠? 뭐뭐에 해당된다. C에 해당된다. 그죠? Don't correspond. 자, 언행일치. 언행일치하지 않는다. 자, they started to correspond 2 years ago. 그죠? 자, 그때 시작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씩 읽어볼게요. 자, correspond, remark, refer, protest, proposal, praise, portray, notion, gossip. 자, 마지막 페이지. Depict, debate, describe, dialect, discussion, expression. 오케이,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좋은 하루 되세요. Bye.